발바닥처럼 딱딱하게 된다든가 긁을수록 자꾸 간지럽다든가 뜨거운 먹어도 막 간지러워서 못 살겠다든가 이런 건조한 병들이 심합니다. 그런데 영국의 캔터베리 병원에서 아 하반스 박사라든가 어젯밤에 외웠는데 영 성은 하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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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가 사람의 스트레스를 잘 조절해 주니까 피부병도 나섰다. 최근 보도입니다, 여러분. 피부도 마음에 의해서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서양의 양의학에서 인정하는 이때 한국이야말로 마음을 중시하는 한의학이 살아있는 나라에서 왜 우리는 뿌리를 들여다보지 않느냐 이게요. 식물은 잘 키우면서 이파리에다 물 주고 있으면 얘야 얘야 뿌리에다 물 줘야지 왜 이파리에다 물 줘? 근데 마음을 고쳐야 되잖아. 너 왜 마음을 안 고치고 그래? 이것이 우리들의 뿌리입니다, 여러분. 자, 선퇴, 매미 허물 벗은 껍질은 음습한 사람의 습진에 좋겠습니까? 아니면 양적인 사람, 건조한 건선이라고 그러죠. 건조한 피부병에 좋겠습니까? 돌발 퀴즈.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지구촌의 육십억 시청자 여러분. 자, 매미 허물 벗은 껍질은 바삭바삭합니까? 찐득찐득합니까? 바삭바삭하죠? 잘 들어주세요. 바삭바삭한 것은 뚱뚱한 사람의 찐득찐득한 습진에 좋겠습니까? 건조한 사람의 피부병에 좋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습진을요, 식초에다 담그고 나섰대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식초 담그고 어떤 사람은 더 해갖고 왔어요. 어떤 사람은 충북이나 이런 데 가면 담배 잎사귀를 바싹 말려가지고 바닥에 깔았더니 좋다는 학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더니 더해요. 자, 식초를 담궈서 무좀이 좋아진 사람은 건조한 사람이었을까요? 뚱뚱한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응용 문제를 내도 깊이 생각하지 않은 증거가 있습니다. 자, 바삭바삭하다, 꺼끌꺼끌하다. 우리는 뭐 이것을 삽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하는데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말로는 우리 동의보감에 그냥 피부병에 좋다 하더라도 절대로 건조한 피부병에 썼다면 큰일 나는 거죠. 그리고 마른 사람의 건선이나 마른 사람의 쩍쩍 갈라지는 피부병에는 식초에다 담궈도 좋습니다. 그것도 조금 좋은 식초에다 담궈야죠. 빙초원에서 담그면 발 녹일 일이, 발 녹일 일이 있어요. 그러나 담배는 가볍지요. 그렇죠? 톡 쏘는 맛이 있죠. 냄새가 있죠. 그러니까 둥둥한 사람의 습진이나 물이 잘 고이는 사람들한테 담배를 깔아주니까 좋았던 거예요, 여러분. 너도 나도 따라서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것을 절대주의라고 그러죠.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스스로 자기 자신을 치료할 수 있는 신유의 능력의 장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일컬어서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 그 아주머니께서 완사시 아주머니도 마음을 고쳐먹으니까 나섰어요. 이마에는 여기는 동맥이라고 해서 감독할 독자, 그래서 동맥이라는 경락이 흘러가는데 이마에 제삼의 눈, third eye, 제삼의 눈, 인도말로는 아즈나 차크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인당수, 우리가 거듭 태어나는 장소, 아버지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던져서 빠져 죽고 나니까 다시 연꽃으로 재생을 했던 아름다운 설화가 있는 이 심청이 이야기. 나의 몸보다는 남의 걸 먼저 생각하는 사람. 옛날에 조지 버나드 쇼라고 하는 극작가가 열병에 걸렸습니다. 단골 의사 친구를 불렀습니다. 의사가 허겁지겁 뛰어올랐습니다. 그런데 의사는 진찰하기 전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조지 버나드 쇼가, 아, 이름 참 이상해. 버나드 쇼가 인공호흡을 해가지고 의사를 살려냈습니다. 의사가 툭툭 털면서 왕진비 내놓게, 이 사람 봐, 이 사람. 내가 자네를 고쳤어, 이 사람아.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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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네 열병은 어디로 갔노? 어? 내 열병이 어디 갔노? 없네. 이게 나의 치료법일세, 이 사람아. 어? 자네는 자네만 봐가지고 나를 부르고 있지만 오늘 처음으로 나한테 신경 쓰니까 병이 나섰잖아. 여러분, 거듭나는 장소 제삼의 눈에 명상합시다, 우리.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치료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우리 심청가의 한 대목을 들으면서 이 강좌를 막을 내리려고 합니다. 우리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져 죽는 그 장면.
그때여 심청이는 부친 눈을 띄우려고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의 몸이 팔려 만경 창파를 떠날 적의.
자,
후갈두둥둥둥둥 두둥둥둥둥. 여보시오 심남자 물을 뗀 드저 가지고 해물에 들으라.
자,
심청이 말을 듣더니 빗장 안에 떨어져. 아이고 아버지. 심청은 죽다고 나 아버지는 눈을 쓰고 천지만 돌도 없이 딸 같은 불효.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들의 영적인 설화 심청이의 주인공은 자기를 내던져서 아버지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우리들도 우와 나를 내던지는 마음으로서 온 천하의 장님과 같이 어두운 삶을 사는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주는 영적인 대한민국으로 부상하기를 기원하면서 깊은 밤 여러분들 꿈속에서도 어떠한 망상도 버리고 꿈 없는 잠이 제일입니다. 잘자, 내 꿈 꿔. 내 꿈도 꾸지 말고 내 꿈도 꾸지 말고 빈 마음으로 우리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면서 이만 강좌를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